그 사이에 이제 가뜩이나 한 그 무렵 되면 이제 날도 이제 완전히 한파가 좀 풀리기도 하고, 그럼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또 이제 광장으로 또 쏟아져 가지고 또 이제 본인의 생업을 포기하고 또 여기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시기 위해서 좀 힘든 시간을 보낼지 그런 걸 생각하면 예, 참 우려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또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질 것 같습니다. 아이고 참. 네. 일단은 이슈를 넘기겠습니다.
네.
자, 김경입니다. 1억 원을 줄 때 강선우도 함께 있었다 하죠.
아, 진짜 이게 사실 저희가 이 뉴스를 전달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이 감정이 정말 물론 감정 배제 없이 우리가 <laughs> 굉장히 객관적으로 지금 뭐 해야 되는데
네. 네. 잠시만요. 감정 배제 없이?
감정 배제하고 네.
<laughs>
이게 롤러코스터를 자꾸 탑니다.
특히나 저는 유난히 감정적이어가지고.
네. 아, 맞다.
<laughs> 야, 이런 거 그냥 다룰 때 보면 <laughs> 아, 예, 아주 불불했어요, 진짜.
<laughs> 제가 네, 문 PD님의 감정 따라가려고 네. 쉽지 않은데 네.
예.
자, 이제 김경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저는 정말 이 사람도 어마어마하다.
네. 아. 일단은 이거는 김경의 주장이긴 합니다만 이게 사실이라면은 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네. 그렇죠.
강선우는 특히나 마지막 눈물로 호소하는 그 상황마저도 모든 게 거짓말이었다는 게 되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김병기가 강선우에게 녹음기를 뒤로는 숨기고 있었긴 했지만 만약에 강선우에게 그 의원실로 불러서 해준 상담이 진심이었다면 물론 그 다음날에 실제로 공천이 이루어질 때 본인이 자리를 피한 뭐 정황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래 보이지도 않지만 예, 그 모든 것이 강선우에게 진심이었다면 강선우는 김병기에게도 못할 짓을 한 거예요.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제가 1차적으로 이 기사를 보면서, 자, 보면 강선우는 이미 본인이 거짓말했던 게 몇 번 드러났잖아요.
네. 예. 그렇죠. 예.
네, 이 공관위, 그러니까 그 당 윤리심판원인가요? 거기서 갔을 때 해명했을 때 나는 앞서서는 나는 공천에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했는데 결국 그 회의록을 보니까 탄수공천 줘라 라고 한 거잖아요.
예. 네. 예. 네.
이미 거짓말이 드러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요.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이 사람이 남씨, 그러니까 강선우의 보좌관도 같이 있을 때 돈을 줬다라고 지금 김경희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네.
근데 앞서서 우리 남씨는 뭐라고 했습니까?
음.
자기는 돈을 받은 적이 없고 본 적도 없다라고 했어요.
네. 안 받았다고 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 김경희 지금 열심히 지금 변호인 조력을 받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자, 얘가 이 멘트를 하면 그러면 지금 남씨 이 보좌관의 말도 안 맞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도 다툴 여지가 생겨버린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저는 굉장히 김경희 고도적으로 그럼 이렇게 되면 남 보좌관에 대해서도 다툴 여지가 생기고 강선우도 거짓말했지만 이미 강선우는 거짓말했던 전력이 있고 자, 그러면 나 결과적으로 내 얘기가 가장 설득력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저는 이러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면서 자기 살아날 길을 열심히 찾고 있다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음. 네. 예. 맞아요. 음. 맞네요.
네, 남 보좌관의 말도 왜냐하면 남 보좌관만 계속
포커스가 그동안. 예.
네, 그리고 이 사람 말만 사실상 양쪽과 달랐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되면 다 지금 말이 다른 상황으로 지금 만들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이게 제가 법조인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법적으로 어떤 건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기는 한계가 있긴 하지만 기사를 봤을 때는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예. 근데 과거에 다른 정치인이 의원실로 이렇게 사람이 와가지고 뭐 돈봉투가 전달되었다 이런 얘기를 할 때 보면은 의원실에서 이제 보좌진이 같이 이제 배석을 해가지고 꼭 세 사람이 있게 되는데 아니면 그쪽에서 또 한 사람이 와서 이제 네 사람이 있게 되거나 그럴 때 예?
아니, 근데 보통은 단둘이 있어요. 단둘이 있을 때가 많아요.
아니, 아니요. 보통은 단둘이 있는 게 아니라 보통은 셋이 있죠.
네. 셋이요?
예, 보통은 이제 자기 측근 보좌관이 있죠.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지난번에 우리 있었던 제가 지금 누구라고 말을 못하는 사람들도 다 보좌관이 항상 옆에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보좌관이 먼저 있고, 그리고 마무리도 이제 보좌관이 짓고, 의원이 이제 와가지고 얘기를 하고, 예, 의원실로 부를 정도면은, 예, 보좌관은 당연히 이제 아는 거고.
네. 아, 그런 데가 있나 봐요. 네. 그래도 보좌관에 대한 그 의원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되게 침묵을, 왜냐하면 보통은 사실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단둘이 많이 하거든요.
네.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밖에서 하는, 그거는 밖에서 만날 때.
아니, 그러니까 밖에서 보좌진이 있을지언정 돈을 건네주고 하는 그 상황은,
예. 아니, 이거는 보도도 된 실질적인, 예, 그런 이슈, 사례를 얘기하는 거니까 저는.
그러니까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일단은 자기 측근 보좌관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예, 그 상황을 다 알고 있고, 그래서 나중에 보통 어떤 일이 생기느냐, 이제 의원은 무죄가 되고 그 보좌관은 깜빵에 가고 이런 케이스도 있고, 예.
아, 그런 케이스. 네, 과거, 아, 네.
네, 그런 케이스들이 이제 보통 많았는데 지금 케이스는 뭐냐면은 이 남보좌관이라는 사람은 아예 애초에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렇죠. 네.
돈 자체가 온 적이 없다. 근데 일단은 돈이 <laughs> 오갔다는 얘기는 이 강선우의 이 녹취록 때문에 이제 확실하게 이제 드러났어요.
그렇죠.
그리고 강선우는 그게 이제 자기 보좌관이 갖고 있다고까지 얘기했고, 이 사람이 아무리 피해봤자 지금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이 수사가 이제 계속 꼬이는 겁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수사 자체도 이 다툴 여지가 많아져가지고 만약에 이거 홍앵커님께서는 이제 김경의 자기의 변호에 가장 유리한 그런 전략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시 얘기하면은 이 사람들이 다 일당이라 얘기하면은 그 일당 전체의 수사에서도 전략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저도, 예, 예. 말이 다 달라져요.
예, 시간이 계속, 예, 이어지는 거니까, 시간이 계속 늘어지게 되니까, 예,
그러니까요. 네. 저는 뭐 입을 맞췄다고 생각한 게 강선우와 김경이 이 돈을 주고받는 데 있어서 일치된 의견을 한번 얘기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는 미국에서 열심히 입을 맞췄구나.
네,
그래서 말씀 주신 것처럼 자기 살길 플러스 이 세 명이 있어서 계속해서 말이 달라지면 경찰 입장에서는 사실 이 돈과 돈이 오고 간 거를 증명해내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확고한 증거를 찾기 사실 어렵잖아.
네,
이런 사건일수록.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전략적으로 좀 접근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이제, 예, 판사 출신이었고 주진우 의원도 검사 출신이었죠. 예, 그런 이제 법조인 출신의 이제 국민의힘 의원들이 하는 얘기가 이 뇌물죄는 그 특성상 어떠한 물증 자체가 있기 어렵기 때문에 이 정황적인 부분을, 예, 논리를 잘 따져야 된다고 하는데, 그 부분에서 지금 아무래도 이제 수사 과정에서 좀 골아픈 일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아니, 그리고 저희 김경희 왜 앞서서 서울시 의회에서 줬다는 그 PC 두 대 새로 쫙 이렇게 포맷했다라고 하잖아요.
네. 네. 하나는 하드 자체가 없고 하나는 밀었고.
네.
예.
근데 저도 그때 그 생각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요즘에 PC로만 잘 안 하잖아요.
예.
우리도 노트북을 가지고 있고, 그죠?
네, 그렇죠.
태블릿도 있고.
네.
근데 지금 단독 기사 하나 나온 걸 봤더니 태블릿이랑 노트북도 서울시에서 줬대요.
네.
근데 이 행방이 지금 묘연하다라고 합니다.
아, 서울시가 지급한 태블릿과 노트북.
네.
예, 그게 행방이.
그건 지금 없대요.
<laughs>
압수수색 했었잖아요.
예.
그것도 뒤늦게 다 들어온 다음에 강선우와 함께 지금 압수수색 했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알고 봤더니 태블릿과 PC도 있어.
네.
아니, 노트북도 있더라.
야, 그럼 참 전방위적으로 사용해가지고, 예, 했나 보네요, 진짜.
네, 그래서 저는 제가 볼 때는 그 서울시 의회 PC 이거보다도 개인적인 거는 그 업무를 했을 가능성이 더 높아서 좀 경찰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네. 아, 그만. 근데 물증 입수하기 힘들 겁니다. 이미 저 한강 어딘가에 가라앉아 있을 수도 있고. 예.
미국 갖다 버렸을 수도 있잖아요.
네. 가다가 잡힐 수도 있기 때문에 미국까지 갖고 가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가기 전에 그냥 이렇게 풍덩 던지면 되는데.
네. 던지면 되는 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강에다 던지면 찾지도 못한대요.
아,
한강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깊어가지고.
네. 아니, 그래서 도대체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로이님, 태블릿과 노트북 어쨌니? 라고 하시는데, 예, 김경은 양평 고속도로 주변 땅 투기도 했더만요. 예, 매덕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예, 예, 이것도 있어요.
그래요.
예.
아, 그 진짜 요즘에
종점 변경 후에. 예.
정말 김경, 김병기, 이혜훈 여기서 나오는 수많은 의혹들 때문에 이제 막 헷갈리기 시작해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니까요. 저도 진짜 헷갈려요.
네.
심지어 이거 사람을 헷갈려가지고, 예, 큰일 날 뻔하기도 하고. 예, 그래서 방송 들어오기 전에 다시 한번 좀 확인을 하고 옵니다. <laughs>